이거요.
그 목에 뭐예요? 굳이 그렇게 가져가야 돼? 손으로 집어, 목에 있는 거. 아, 손에 다 뭐가 있어? 규호 지금 뭐 해요?
아.
그거 어떻게 꺼냈어?
아빠 좋다.
응? 아빠 주세요. 아빠 줘.
자, 아, 아.
그거 다 먹을 거예요?
응.
안 돼. 배 아야해요.
응. 응.
안 돼, 조금만 먹자.
아까, 찌찌.
찌찌.